맥도날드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Hi hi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카로님.
네.
<laughs>
뭐야, 숨이
아니, 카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
02년생.
뭐?
02. 와, 뒷자리 3.
야, 응애해봐 이 새끼야.
나랑 동갑이야.
응애.
아, 진짜?
와.
만개도 02.
만개 공이야?
만개 공이야?
아니, 이 사람들 왜 이래?
아니 존나 많아 보이는데 만개 공이구나.
생각보다 어리네.
그러니까 아니 얘는 안지가 이렇게 오래됐는데 왜 아직도 공이냐?
공이의 자랑.
킬까요? 그러면 다들 따라오셨나요?
아, 그럼요. 저 화장실 좀요.
그럼요.
켜놨습니다.
<laughs> 화장실
저 게임 컴퓨터 재부팅 좀 할게요.
오케이, 그럼 저도 장실 좀요.
스팀이 또 오래 걸려서.
개판이네.
다녀오세요,
<laughs>
보자, 재미없어.
아,
님들 저 시장하고 싶어요.
왜요?
네.
저는 덫을 설치해요.
덫을 설치해요.
trapper.
Trapper.
근데 저도 trapper예요.
아니요? 초록색이에요.
그 방금 전에 카로님도 자기도 trapper한 거 아니야?
Trapper예요. 초록색 trapper.
거짓말하지 마세요.
그런 거야. 이게
아, 또 시작이네.
둘 다 불안한데 저 주시죠.
그 저 의사라고 했는데 저 주시면 안 돼요? 저 의사인데?
형이 의사인지 또 어떻게 함?
그니까.
나 살려주세요 그럼.
나라 살리라고?
나만 살리세요.
너 뭔데?
경찰 수 있잖아.
너 경찰이야?
오케이, 그럼 내가 택쌤 집 앞에 덫 설치해줄게.
나도 그러면 택쌤 집 앞에 덫 설치할게.
아니 이게 그렇게 가면 안 된다니까.
근데 본인이 정신병자인 걸 알려면 같은 집에 설치하면 안 되는 거잖아.
아.
아니 근데 나도 경찰인데?
어? 지금 이제 동안 trapper 말한 거 아니야?
어.
Trapper 둘에 경찰 둘인데.
경찰이라 했는데.
잠깐만, 여기 애정촌인 것 같은데 제작 없나요?
<laughs>
Trapper 둘 나왔고 경찰 둘 나왔는데 의사 한 분도 없나요? 의사 가문 만드실 분 저랑.
저를 살리셔야 합니다.
자식 저기 학군 좋은 대로 진학시키실 분 없나요?
날 살려줘.
나 살리셈.
오케이, 내가 그러면 진우 형은 지켜주는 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내가 쓱쓱쓱쓱 촉! 이거야! 집도 가까워. 어? 어, 딱 걸렸어, 딱 걸렸어! 예, I'm did it! 제가 해냈어! 어?
사라졌는데?
어?
뭐야, 진우가
사라졌는데.
어?
할 수 있는 사람.
뿡이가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는 거 아니야? 뿡이가 지금?
정병이라는 소리가.
아니, 일단 내가 진우 형 집 앞에 덫을 설치했는데 누군가 밟고 와 내가 해냈어 I did it 하고 이제 아침 일어나자 외쳤는데 진우 형이 시체로 걸어 나와서 뚜따 뚜뚜뚜따 뚜따.
이 나라의 정병은 필요 없지 않나.
뚜따.
이 나라의 정병은 필요 없지 않나.
정병이 그래도 시민이잖아.
난 나라 투표해놔야지.
나 미워하지 마.
나도 투표해야지.
어?
나 투표해야겠다.
투표해야겠다.
뚜뚜따 뚜따.
만개가 잘 막았네.
아니 나 서운하네.
뚜뚜따 뚜따. 내가 지켜줄게 추장님. 내가 지켜줄게. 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 슬쩍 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쏙. 추장님이 안 나와. 어? 왜?
어?
추장님이 안?
아니.
어?
아니 잠깐만.
왜 내가 집에 들렸다 나오면 다 죽는 거지? 뚜짜짜.
잠깐. 그러면 만개가 그러면은 너가 경찰이라 그랬잖아. 너 지금 일을 전혀 못한 거네 그러면?
아니 나 프린 오빠를 막았는데 안 나오시던데? 히키코모리시던데?
나는 그거임, 선동가임.
아.
아니 잠깐만. 그럼 어떻게 두 명이 죽었는데? 만개가 막았다며?
너 정병이야?
프린 오빠가 아닌 거지?
아니면 내가 정병인데 그 살인의 힘을 갖고 있는 거 아니야?
너가 간 곳에 다 죽었다?
내가 진우 형 집 앞에 덫을 설치하고 추장이 집 앞에 덫을 설치했는데 왜 둘이 죽었지? 나야? 내가 그런 거야? 뚜다! 나야?
아니 어지러운데?
근데 만개야 근데 뭘 고민해. 우리 둘 빼고 한 명 몰아서 투표하면 되잖아.
그럼 이포 아니야?
그렇게 생각하니까 프린이잖아 그러면.
아니 내가 집을 안 나갔는데.
아니 못 나갔다니까 내가 막았어.
아니 그럼 어떻게 두 명이 죽었냐니까.
그걸 일단 모르니까 누나를 달아. 그러면 정답을 알 수 있을지도 몰라.
아니야 제가
어라. 어라 이게 어떻게.
왠지 이번에 사람이 많이 죽더라.
쓰레기.
쓰레기.
뚜따.
아니네 근데?
뭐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모르겠어. 연쇄 살인마가 더 앞이라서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체인 트리가 빠르대. 나! 또 만개 집 앞에 덫을 설치했는데 만개가 죽었어!
너 아니야?
난가 봐! 난가 봐! 승리했다! 어?
잘 가랑.
아니
만개야 미안하다. 나 네가 능력 안 쓴 줄 알고 큰일 났다. 만개는 정병이 아니라 신인가 봐 이러고 있었는데 그 능력이 안 써지는 건가 보다. 푸린이가 속선형인가 봐.
연세가 제일
와, 근데 뿡님 끝까지 자기 역할을 다 하고 갔네요.
그러니까 제대로 정병이네요.
성윤이는 그냥 거의 빙의했던데 띄우자 이거 하는 거 보니까.
<laughs> 진짜 병자네.
만개야 고마워. 듬직했어. 너가 나 지켜.
뭐야?
뭐야?
실패했는데?
사실
에라 모르겠다. 아바다케다브라!
어둠보다 짙은 진에게
영창한다.
바라노라.
영창한다. 영창한다.
각성의 때가 왔으니 우주의 경계에 떨어진 이 지역 무형의 일그러미 되어 드러내라.
영창한다. 영창한다.
Explosion!
님들 그 무라사키 대사 좀 <laughs> 허식 무라사키 대사 좀 그 긴 거 있잖아. 무슨 까마귀 비상 바람일의 빛기둥 빛의 기둥 그 긴 거 없어요? 뭐 복사 붙여넣기 해보신 분? 나무위키 있다고? 허식 무라사키 대사. 아이씨 없는데? 아 구강 편강 까마귀와 성명 표리의 틈새 허식 무라사키.
반갑습니다.
시장님.
하요.
네. 저 근데 시민인데 누가 저 한번 찔렀다가 누가 저 살렸어요.
그게 무슨 말이야?
그게 바로 접니다.
그렇게 말하면 안 돼.
근데 저가 아까 전판에 구라인 것 같아가지고 한번 물타기에서 프린이 한번 담갔거든요. 카로니 생각보다 거짓말을 잘해요.
예?
믿으면 안 돼.
자연스럽게 흘리면서 딱 심어줄 때 제가 옆에서 한번 딱 한번 supporting 해주고 그걸 프린이 낚여가지고 영창 한번 쉬게 한 다음에 지가 번개 쳐맞았죠?
저거 낚이면 안 돼. 저 사람 위험한 사람임.
아니
맞음. 심리전으로 유명한 사람임.
제가 살렸는데.
안 믿어요.
마법사 김뿡님 의심됩니다. 왜냐?
네.
저 시작했을 때 당황해서 마이크를 시장 투표 때 마이크를 끄셨어. 왜? 마법사 걸렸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하면서 당황해서 마이크를 껐다가 중간에
신나가지고 얘기하다가?
근데 춘향님 놀랍게 저도 매판 마이크를 끄고 있습니다. 습관이 돼가지고.
<laughs>
근데 들어갔을 때 왜 뿡이님 한마디도 안 하시죠?
너지!
아니 뭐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. 맨날 춘향님이 의심하는 건 맨날 똑같으니까요.
아, 믿으면 믿는 대로.
이때 동안 한 번 의심했는데 뿡이님?
마음이 아프네.
왜 맨날 그렇게로 억울한 척 하시는 거죠?
아니 근데 여기서 어떤 반박을 해야 돼요, 전?
<laughs>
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이게 추적자야? 발자국? 그고 엔고 가라스토 쇼모 요리노 아자마 교시키 모라사키. <laughs> 으아! 무라사키!
어우, 내가 다 부끄럽네.
내가 스쿠나 진우 죽였어. 내가 그냥 범부 만들어 버렸어. 어?
야 어떻게? 야 어떻게?
근데 뿡이 바로 찔려가지고 갑자기
한 번은 써야 될 거 아니야 이 취향!
맨날
한 번은 써야 될 거야 한 번은.
아니야, 나
맨날 그랬잖아 맨날 그랬잖아.
다섯 판 했는데 뿡이 딱 한 번 몰았건만.
맨날 그랬잖아 맨날 그랬잖아. 맨날 그랬잖아 맨날 몇 년 동안.
뿡이님 한 번 몰았어요. 그다음 왜 몰았는 줄 아세요? 제 직업 때문에 뿡이님 바로 들킨 거예요.
건넌 이번 밤에 죽었어.
아 뭔지 맞춰봐.
저 밤이 오기만 해봐 너.
뭔지 맞춰봐.
뭔지 맞춰봐.
밤 안 갈고.
밤 안 갈고 내가 죽일 거야. 내가 죽일 거야. 어? 안 돼! 이러면 바보들아!
안 돼! 내가 타로님이 의사인지를 몰랐어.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어.
진짜 나 개잘했는데.
나 나를 눌렀다.
어때 내 무라사키 맞은 거?
난 진짜 번개도 맞았는데. 나 아까 네 번개도 맞고 지금 성윤이 번개도 맞고 오늘 번개 두 번 맞았다. 오늘 번개 맞는 날인가 봐. 아, 또 마이크 껐네.
여기.
아, 이거 습관 들어가지고.
여긴 여기.
워워워.
제가 정병인지 진짠지 모르겠는데 제가 제 자신을 믿을 수 있을까요?
저도 정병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덫을 설치해요.
마법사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뭐 마법사가 우리 말을 진짜로 믿으면은 뭐 영창해주겠지.
일단 근데 내가 볼 때 마법사는 지금 직업 맞출 생각보다 영창 어떻게 할 생각 지부터.
<laughs> 머리 굴리는 중.
영창 어떻게 살려야 될지부터 생각해야 돼.
어렵다. 어려워.
<laughs> 어렵다. 어려워.
어렵다.
汝の求めるところに大いなる氷の過去あらん。動画の卓球を受けろ。アイススメッシュ。
죽여버렸구나. 너무 강한 힘을 가진 나머지.
뭐야 이러면 어떡해.
이거 앵콜 마렵지 않나.
아니
와 진짜 대박.
와
이걸 자수하네.
진짜 레전드네요.
오늘 마법사 1위야 1위.
역시.
와.
아니 마력해로 개웃기네.
와 진짜. 아이스 스미 와.
와 이거
와 이게 와 눈보라였어.
아니야 대박.
아니 애니 보다가 영창 같은 거 까먹어가지고 이제 기억나는 거 했습니다.
아니 어떻게 알지? 신기하네.
汝の求めるところに大いなる氷の過去あらん。氷河の砂丘を受けろ。アイススメッシュ。